우박! 밀, 완전 밀키트.
우와.
진짜. 어, 무거워. 아짜. 이거 봐. 크랜베리.
와, 무거워?
어, 어, 무거워. 완전. 집에 가서 해먹자. 오케이. 이상하게 됐어. 분명히 이 instruction대로 했는데 원래 이렇게 동그랗게 있었는데 왜 이렇게 퍼진 거야? 맛은 좋습니다, 그래도. <laughs> 응? 맛있네. 맛은 좋다, 맛은.
너무 맛있어. 근데 진짜 맛있어. 이거 gravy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응. 맛만 좋으면 됐지 뭐. Pull turkey out of the bag, remove bait. 요 instruction이 이렇게 있어서 이걸 보고 이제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Season both sides with salt and pepper. 자기가 해야겠다.
왜?
Seasoning 자기가.
참나.
Seasoning을 다 한 터키를 잘 익어라. Oh no, 에이에프 됐어.
조심 조심.
아, 뜨거워.
Wow. 일단 뒤집어.
오, 이거 뒤집어 지금?
어, 도와줄게.
아니 아니 아니.
우, 열기 봐라. 오케이.
아, 맛있겠다. 씨.
다시 이십삼 분 뒤집은 채로, 그지?
음.
자, 조금만. 음!
맛있지?
음. 소금 좀 더 뿌려야겠다. 아니, 냄새 진짜 좋아.
오.
근데 여기가 너무 더럽다, 우리 오븐.
어쩔 수 없어.
<laughs> 아, 근데 냄새 진짜 죽인다. Oh my.
찍어봅니다.
네. Thickest.
음, 여기가 왠지 thickest 같은데 백오십삼이어야 돼요.
음흠. 올라가?
음. 근데 딱 봐도 제가 안 익었잖아.
응?
그렇지 않아?
응. 얼마나 더 해야 되지? 소리, 소리 들려?
음.
지글지글지글. 오, 올라가.
음. 좀 더, 좀 더.
마지막! 오! Oh my. 제발. 오, 오, 엄청 올라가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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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, 백, 백오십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루시.
응. 오, 너무 맛있겠다. 오, 잘 익었어. My, wow, 와.
Wow.
아, 진짜 맛있겠다.
<laughs> 오, 소리가 달라, 소리가.
음.
껍질이 잘 익었다, 잘 익었어.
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. 우와. 와, 우리가 했지만 너무 놀랍다. 터키 너무 잘 구워졌고 남은 우 짝짝짝. <laughs> Thanks 저녁 성공. <laughs> Happy Thanksgiving.
자. 음, 음, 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다.
와, 박수 한번 칩시다.